이거는 뭡니까?
아, 치과에서 입 벌릴 때 쓰는.
아, 양들의 침묵 같은데 이거.
그렇지.
아, 예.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서
아, 이게 좀 녹화가 길어져.
네.
들어간 다음에 이렇게.
아, 야, 이거 좋네.
예, 이빨 뒤, 이빨 뒤에 넣으셔야 되는데, 예.
이 가면들은 본인이 만든 거예요? 아니면 사는 거예요?
아, 제가 만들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이거, 이거 다?
아, 가면도 다?
네.
예.
아, 그래요?
야, 이런 거 잘 만들었다.
어, 아니, 이분이 돈벌이가 되겠어.
네.
아, 아니, 이거 쓰니까 갑자기 다, 다 무슨 아, 이러고 있어.
아니, 그게 아니고 이걸 쓰니까 어, 이걸 안 해주면 이걸 안 해주면 안 될 것 같아.
어.
예.
봐봐요. 나 멀쩡하잖아요.
예.
쓰면
예, 아유, 야, 이거 재밌네.
정말.
어.
야, 이거.
언제 야, 이런 거 하나 만들어가지고 언제 술 먹고 집에 들어가 쓰고.
어.
예, 예.